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 팔월 예비시험 특강 설명 해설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로 이제 초시생도 계실 테고 <clears throat> 공부를 시작한 지 한 뭐 세 달, 네 달 아니면 지금 이게 전범위 모의고사니까 그래도 한 바퀴는 한 바퀴는 그래도 돌린 분들이라고 보셔야 되겠네요. 뭐 재시생도 계실 테고 아니면 환승생도, 요즘 환승생 참 많습니다. 어, 지난 국가직 구급 시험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정말 어렵게 나왔잖아요. 근데 A급, B급 위주로 그냥 단편적인 암기 기출 위주로만 하면 점수가 오십 점, 육십 점을 넘지, 넘을 수가 없는 그런 형식으로 출제가 됐기 때문에 거기에 충격을 받고 이제 행정학을 좀 제대로 공부를 해야 되겠다 해서 저한테 환승을 하신 분도 많이 계시고 다시 시작하는 분도 계시고 암기주로 기출 위주로 하다가 그리고 약간 이 위주로 해보려는 약간 그 행정학에 대한 프로세스를 좀 바꾸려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오늘 문제는 그래도 아주 어려운 문제는 아니고 행정학의 기본적인 문제, 기본적인 문제를 중심으로 이제 살펴볼 건데 일단 일 번 문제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제 일 번은 공유지의 비극에 관한 문제인데요. 옳지 않는 거를 지금 묻는 건데요. 자, 소비는 경합성을 띠고 배제성은 띠지 않는 재화. 공짜로 이용하면서도 경합이 되기 때문에 고갈이 되는 거죠. 요거는 맞는 말이고. 자, 이 번은 비용은 집중되고 편익은 분산된다. 이거 어때요? 항상 우리 행정학은 집중이냐 분산이냐 이런 형용사를 뒤집어서 내는 경우가 많으니까 이런 거 조심하셔야 되는데 이게 틀렸네요. 비용은 이게 손실이거든요. 손실, 피해. 이거는 분산돼서, 분산돼서 n분의 일 현상이 생기기 때문에 작게 느껴지는 거예요. 이 목초지가 황폐해봐야 나만 피해보는 거 아닌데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분산돼서 작게 느껴지고, 자, 편익은, 편익은 나만 슬쩍 이득을 봐야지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이게 집중돼서 굉장히 n분의 일이 안 생기면서 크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silent majority가 되는 거고 이거는 active minority가 돼서 굉장히 이거는 크게 느껴지는. 따라서 이 active한 minority가 silent한 majority를 압도해서 결국은 목초지가 황폐하고 비극이 생기는 게 뻔한데도 불구하고 양심적인 행위를 못하고 서로 경쟁적으로 목초지를 방목을 하고 이용을 해서 결국 비극을 발생시킨다. 이제 그런 논리거든요. 그러니까 비용이 이게 집중되는 게 아니라 분산돼서 작게 느껴지고 편익은 집중돼서 크게 느껴지기 때문에 크게 느껴지는 이 편익이 작게 느껴지는 비용을 압도해서 비극이 생기는 거예요. 이 번이 틀린 거죠. 자, 사적 극대화가 공적 극대화를 파괴한다. 자기 개인의 이기심이 전체 어떤 공익을 망가뜨린다. 그런. 그래서 양심을 지키는 사람한테는 손해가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경쟁적으로 양심을 안 지키는 거죠. 서로 이제 비극이 생기는 거예요. 자, 이 번이 답이 되겠죠? 이 번.
자, 이 번 문제 보겠습니다. 이제 작은 정부가 등장하게 된 배경이니까 적절하지 않는 거. 작은 정부가 등장했다는 얘기는 정부가 실패했다는 거죠, 여러분들. 정부가 실패했다. 그러니까 이거는 표현은 이렇게 돼 있지만 정부 실패 요인을 찾는 문제죠. 자, 예산 극대화, 이거 정부 실패잖아요. 니스칸넨. 지대추구론, 정부가 규제를 하다 보면은 반사적인 이득이 생기잖아요. 반사적인 이득, 독점 상태. 그거를 추구하려고 로비를 하는 게 지대추구인데, 그렇게 되면은 규제가 목적 달성을 못 하게 돼요. 그러면 규제가 실패하게 되는데, 이것도 정부 실패입니다. 자, 털록의 지대추구론, 정부 실패. 자, X의 비효율, 정부 실패. 경쟁 체제가 아니기 때문에 생기는 낭비 현상. 자, 이거는 파생적 하면 정부 실패지만 그냥 외부 효과니까 이거는 시장 실패죠. 시장 실패. 그래서 사 번만 답이 되겠습니다. 정부 실패 요인 찾는 거예요. 시장 실패하고 정부 실패 요인을 우리 구분하셔야 되겠죠. 자, 구분해 보겠습니다. 시장 실패 원인, 공공재. 시장에서는 공급될 수가 없죠. 시장이 실패합니다. 외부 효과, 남을 해롭게 이롭게 하면서도 비용 부담을 안 하고 대가를 보상을 못 받는 그런 현상. 시장 실패. 파생적 외부 효과 하면 정부 실패. 내부성 하면 이게 사적 목표인데 정부 실패. 불완전 경쟁, 자연독점. 이거는 경쟁이 불가능한 거고, 이거는 경쟁이 가능한데 담합을 해서 과점 상태를 만드는 거죠. 시장 실패. 그 다음에 비용이 줄면서 수익이 늘어나는 과도한 규모의 경제. 이거는 비용과 수익이 단절되는 현상. 정보 격차. 이건 X의 비효율, 경쟁 체제가 아니기 때문에 생기는 어떤 비효율. 소득분배 불공평. 이거는 권력과 특혜에 따르는 소득분배 불공평. 시장 실패, 정부 실패 구분하셔야 되고요. 삼 번 문제 보겠습니다. 엠피엠, 신공공관리론, 거리가 먼 거 했습니다. 자, 신공공관리론은 천구백팔십 년대 정부 실패 이후에 다시 시장으로 모든 걸 돌려주고 정부가 하는 일의 대부분은 시장이 할 수 있는 그런 관리 기능이다. 그래서 민간으로 넘길 건 넘기고 못 넘기는 거는 시장 기법을 받아들여서 하자. 이게 바로 신공공관리, New Public Management란 뜻이거든요. 거리가 먼 거예요. 결과 중심, 성과 중심. 맞죠? 맞죠? 정부 기능의 재조정. 정부가 다 할 필요 없다. 원점에서부터 다시 검토를 해보자. 전통적인 관료제 아닙니다. 탈피하자. 탈관료제적 시스템으로 가자. 그래서 유기적 구조가 나타나고 모든 관리 방식이 이제는 관료제를 탈피해서 시장 기법을 받아들이는 쪽으로 혁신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엠피엠이에요. 그러니까 사 번만 틀렸죠. 자, 사 번 문제 보겠습니다. 정책의 유형에 관한 문제인데요. 옳지 않는 거.
옳지 않은 거, 로이, 배구 규제죠. 강제력. <clears throat> 여러분들 로이가 요즘 아주 핫합니다. 로이의 정책 유형이 엄청 많이 출제가 되는데, 자, 로이는 정책을 강제력의 적용 영역과 행사 방법에 따라 적용 대상이 사회 전체에 미치느냐 개인한테 미치느냐, 그 다음에 행사 방법이 강도가 세냐 약하냐에 따라 배구 규제 이렇게 나눴죠. 배구 규제 맞네요. 자, 분배정책, 철조망에 갇힌 포로 배분, 철조망에 갇힌 포로를 배분한다. 철의 삼각이라는 모형에 의해서 pork barrel, log rolling, pork barrel, log rolling 같은 서로 밀어주고 갈라먹고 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죠. 네, 이번은 좀 문제가 있네요. 이제 어디가 틀렸냐면 이데올로기보다는 이해관계가 더 작용을 해요. 결탁, 서로 자신들의 이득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유착을 하고 결탁을 하고, 그게 철의 삼각이거든요. 철의 삼각. 따라서 이데올로기는 진보냐 보수냐 이런 재분배 정책에서 주로 나타나 작용하는 게 이데올로기예요. 그래서 이해관계는 주로 분배 정책에서 나타나요. 이데올로기는 주로 재분배 정책에서 중요해요. <clears throat> 그것도 틀렸거니와 이것도 엄밀히 보면 틀린 거예요. 로그 롤링은 갈라먹기가 아니라 밀어주기예요. 갈라먹기는 포크 배럴이에요. Pork barrel. Log rolling은 밀어주기고. 그러니까 이것도 엄밀히 보면 틀렸고 이거는 더 틀렸고. 이 번이 틀렸네요. 자, 삼 번 구성정책은 정부 조직을 만들거나 공무원들의 보수를 주거나 뭐 연금 주거나 정부 조직을 유지하고 구성하고 관리하는 정책이죠. 맞겠습니다. 여러분들 어젯밤에 국회에서 정부 조직법이 통과가 됐죠. 질병관리본부가 드디어 질병관리청이 됐습니다. 청이. 음, 공수처법도 통과가 됐는데 공수처는 우리 행정학하고는 직접 관련되는 게 아니에요. 정부 조직법하고도 관련 없고 중앙행정기관도 아니기 때문에 그거는 뭐 헌법이나 이런 데서 의미가 있는 거고, 행정학에는 공수처는 아무 관련이 없어요. 뭐 아무 관련이 없다라고 볼 수 없겠지만 음, 직접 관련성이 없고, 대신 질병관리본부가 청이 됐기 때문에 청이 됐기 때문에 그거는 좀 아셔야 돼요. 그래서 현재 우리나라 정부 조직은 이제 어제, 물론 어제 국회를 통과했으니까 정부로 넘어와서 공포가 되려면 한 일주일은 걸리겠죠. 그래서 한 팔월 뭐 십오일 안에는 공포가 될 건데요. 크게 이견이 없기 때문에 여야 합의로 공수처법이라든지 부동산 삼 법 이런 거는 그냥 여당이 밀어붙여서 된 법이지만 질병관리청은 여야 합의로 멋지게 좀 보기 좋게 이렇게 통과가 됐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공포가 될 건데, 그렇게 되면 우리는 십팔 개 부가 되고 십팔 개 청이 됩니다. 그 다음에 사 처가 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육 위원회가 됐죠. 됐죠, 이미. <clears throat> 사 위원회에서 국민권익위원회, 개인정보보호위원회가 중앙행정기관으로 이제 인정이 됐고, 그 다음에 사 처는 원래 그대로고, 십칠 청에서 십팔 청이 된 거죠. 십팔 청, 질병관리청이 생겨서요. 그래서 십팔 부 십팔 청이에요. 십팔, 십팔이에요. 좀, 저 어감이 이상하면 안 돼. 십팔, 십팔이에요. 십팔, 십팔. 십팔 부 십팔 청.
자, 요거 아셔야 되고요. 지금 제가 여기 해총 특강 이렇게 써놨는데요. 헷갈리는 부분만 총 정리하는 특강이다라는 뜻이거든요. 팔월 이십삼일하고 구월 육일 양일간에 요거를 특강을 할 건데요. 이 해총 교재가 이제 어제, 오, 오늘, 어제 인쇄가 넘어갔다가 어젯밤에 어, 정부조직법이 국회에 통과되는 거 보고 제가 스톱을 시켰고, 아침에 새벽에 다시 이걸 반영을 해서 교재가 새로 이제 그 이번 주 금요일 날 팔월 칠일 날 출간이 됩니다. 이게 뭐 얇은 교재예요. 한 뭐 백, 한 팔십 쪽 정도밖에 안 되는 얇은 교재인데, 거기에 한 백 개 정도 주제가 헷갈리는 부분만 총정리하는 그런 내용. 그러니까 우리 행정을 공부하다 보면 처음에는 잘 몰라요. 초시생 때 처음에는 한 사, 오 개월 할 때는 모르는데, 이게 한 이 순환, 삼 순환, 기출까지 쭉 하다 보면 기출문제 안에서도 어떤 지문이 여기서는 맞고 저기서는 틀리고 헷갈리는 게 엄청 많아요. 행정학은 국정교과서가 없기 때문에요. <clears throat> 서로 모순되는 설, 주장 이런 게 엄청 많거든요. 이런 것들을 정리를 딱딱 하는 사람들이 합격을 하지, 이런 걸 정리 안 하는 사람들은 합격을 못 해요. 지난 국가직 구급시험 같은 경우에 어떤 학생은 오십 점, 어떤 학생은 구십오 점 나와요. 그 이유가 뭐예요? 그런 헷갈리는 부분을 딱딱 정리하는, 해야 된다는 마인드나 그런 능력, 노력이 겸비가 된 학생들은, 보통 우리가 뭐 모의고사 특강을 해봐도 보면 항상 상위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학생들이요, 뭔가 다르거든요. 그런 학생은 뭐가 다르냐면 나름대로 헷갈리는 부분을 딱딱 정리하는 그런 게 있어요. 근데 전혀 그런 마인드도 없고 그런 그 생각도 못하고 그런 능력도 안 되는 그런 수험생들은 항상 하위권에 맴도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그런 걸 할 능력이 안 되고 시간이 안 되고 여건이 안 되면 제가 해드리겠다는, 제가. 그래서 헷갈리는 부분 총정리 특강, 교재도 해총선행정학 이렇게 나오는데요. 팔월 이십삼일, 구월 육일 날 양일간에 걸쳐서 뭐 수강료는 단돈 만 원이에요. 만 원. 안 받기 뭐 하니까 그냥 형식적으로 받는 건데요. 만 원에 정리를 해드릴 테니까 삼십 점은 오를 수 있어요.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어떤, 어떤 선생님 강의를 들었거나, 그러나 완전 초시생이거나 전혀 뭐가 헷갈리는 것도 아예 이해를 못하는 그런 분들은 도움이 안 될 거고, 공부가 조금 되신 분들은 이 강의를 한번 들어보시면 정말 기가 막히게 헷갈리는 부분만 전부 제가 여태까지 삼 년간 들어온 질문이라든지 여러분들이 헷갈려하는 부분, 또 모의고사 때 많이 틀리는 그런 오답률 많은 문제들, 이런 것들을 토대로 해서 제가 그거를 주제를 선정을 해서 만든 거니까 자신 있게 이거를 한번 정리하면 삼십 점은 업 된다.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참고를 한번 하시고 꼭 한번 접해 보시기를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자, 사 번은 규제정책은 분배정책에 비해서 수혜자가 명백하게 구분된다. 그렇죠. 분배는 모든 사람한테 다 혜택이 분배되니, 분산되니까 분배정책이고요. 규제는 누군가를, 누군가는 손해를 보고 누군가는 피해를 봐요. 그것도 재분배도 그건 마찬가지거든요. 근데 재분배가 가장 그게 심하고, 규제도 이익을 보는 사람이 있고 손해를 보는 사람 승패가 갈려요. 그래서 규제 정책은 항상 뭐 포획이라든지 지대추구라든지 이런 현상이 나타나거든요. 분배 정책만큼은 안 되지만 이런 현상이 나타, 아, 재분배만큼은 안 되지만 이런 현상이 나타난다.
그래서 이 번이 틀렸습니다. 오 번 문제를 볼게요. 자, 점증 모형, 옳지 않는 거 했습니다. 점증 모형. 점증 모형, incremental. 현재보다 약간 향상되는 쪽으로 정책을 결정해 나가는 그런 모형이죠. 틀린 거. 대폭적인 변화가 안 되니까 보수적이에요. 현상을 그냥 유지하려고 한다. 맞습니다. 모든 대안, 모든 결과를 검토하는 아니죠. 현재보다 약간 향상된 거에만 관심을 가지니까 한정된 대안, 한정된 결과만 관심을 가져요. 그래서 부분적 최적화예요. 합리 모형은 모든 대안, 모든 결과, 전체적 최적화예요. 얘가 틀렸어요. 합의나 동의, 지지를 중시하는 게 그게 점증주의죠. 점증주의는 기본적으로 정치적인 협상과 타협을 중시하는 거거든요. 목표 수단 분석을 안 한다, 이것도 맞는 거죠. 목표가 정해진 게 아니다. 이것도 조절의 대상이 될 수 있다. 그게 점증주의. 합리주의는 정해져 있다. 목표하고 수단은 구분되어 분석된다. 이거는 그렇지 않다. 이 번만 틀렸네요. 자, 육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기역니은에 들어갈 바른 말은, 기역은 독립변수인 정책과 함께, 자, A라는 정책과 함께 C라는 어떤 변수가 B라는 효과에 같이 영향을 주는 거예요. 이렇게 같이. 얘도 영향을 주고 얘도 영향을 주고 그런 게 혼란관계죠. 그래서 기역은 일단 혼란 변수가 될 것 같고요. 함께니까 함께. 그런데 니은은 전혀 효과가 인과관계가 없는데 숨어서, 숨어서 얘는 전혀 여기에 영향을 못 주고 있는데 얘가 숨어서 영향을 이렇게 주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주는 것처럼 보이게 만드는데 숨어서, 이런 변수를 허위 변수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기역은 정, 뭐 혼란 변수, 니은은 허위 변수, 혼란, 허위, 답이 이 번이 되고. 허위 변수하고 혼란 변수는 가장 변수 중에, 제삼의 변수 중에 가장 중요한 대표적인 변수인데요. 거기에 선행 변수, 매개 변수, 그 다음에 억압 변수, 왜곡 변수 여러 가지 변수가 있죠. 이번에 국가직 구급시험은 그 어려운 것들 다 나왔죠. 그래서 공부를 어차피 여러분들이 하시는 김에 약간 좀 어렵게 나올 경우도 대비를 해서 난도에 관계없이 최소한, 그래도 최소한 팔십오 점 정도는 나오게 뭔가 그런 공부를 하셔야지, 그냥 쉽게 나오면은 구십 점 맞고 좀 어렵게 나오면 오십 점 나오고 이런 공부를 해서는 안 되잖아요. 그렇게 무모하게 불안하게 해서는 안 되잖아요. 그래서 조금 우리가 이해를 할 건 하고, 알 건 확실하게 좀 알고, 또 외울 건 단순히 암기하고 뭐 그런 식으로 조금 하셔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지금 저희가 칠, 팔월에 하고 있는 올인원 이 심화 강좌, 이거 지금 학생들이 많이 듣고 있는데, 이 심화 강좌에 보면 씨디급도 하거든요. 근데 씨디급을 우리가 너무 치중해서 해서는 안 되지만 이거를 너무 포기해서는 안 돼요. 그래서 A급, B급 위주로만 단편적으로 하면 쉽게 나올 때는 뭐 지방, 지난번에 지방 구급처럼 뭐 구십 점, 구십오 점 나올 수 있죠. 그러나 요번에 국가직 같은 경우는 뭐 오십 점을 맴도는.
그래서 허위 변수와 혼란 변수가 물론 대표적인 중요한 제삼의 변수지만 왜곡 변수, 억압 변수, 선행 변수 이런 것도 다 아셔야 된다는 거죠. 일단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칠 번 문제 볼게요. 동기이론 옳지 않는 거. 동기이론 옳지 않는 거 했어요. 일 번 허즈버그. 불만을 주는 요인과 만족을 주는 요인은 서로 아무 관계가 없다는 거죠. 없다. <clears throat> 보수라든지 그런 근무 환경 같은 이런 게 불만 요인이거든요. 근데 이런 게 충족이 되면 불만만 없어지는 거지 만족을 주지는 못해요. 근데 뭐 성취감이라든지 자아실현감 이런 거는 만족을 주는 요인이죠. 그래서 이 이론에 따르면 봉급 인상 같은 경우는 불만만 없애주지 만족을 주는 건 아니에요. 별개라는 거죠. 별개. 연계가 아니라 독립돼 있다. 얘가 틀렸네요. 자, V 브룸의 기대 이론은 자기에게 주어지는 최종 결과나 보상에 대해서 나름대로 각자가 다 어떤 선호를 갖고 있다. 매력을 갖고 있다. V, I, E죠. V, I, E. 자, 이게 바로 밸런스. E는 뭐냐면요. 내가 이만큼 노력을 하면, 자, 투입을 하면 어떤 산출이 올 것 같다. 성과가 나올 것 같다. 그 다음에 이 성과가, 성과가 어떤 결과를 가져다 줄 것이다. Outcome. 이랬을 때 내가 투입을 이 정도 하면 정말 산출이만큼 나올 것인지, 내가 이렇게 투입을 했을 때 산출이 나올 것인지, 요 가능성에 대한 기대가 그게 expectancy, 기대감이에요. 그 다음에 내가 이 산출을 만들어내면 내가 원하는 어떤 보상이나 결과가 주어질 수 있는 것인지, 요 관계가 바로 수단성이에요. 도구성, instrumentality, 수단성. 그 다음에 이 결과나 최종 보상에 대해서 내가 얼마나 매력을 느끼고 있느냐, 강한 선호를 갖고 있느냐, 이게 바로 V, 밸런스, 유의성이에요. 유의성. 그래서 제가 수업 때 늘 암기법을 투기, 산수, 보유 이렇게 하잖아요. 투기 목적으로 산수화를 보유했다. 투기, 산수, 보유. 그 기대감은 투입과 산출의 관계. 수단성은 산출과 보상의 관계. 그 다음에 유의성은 보상에 대한 어떤 선호의 강도인데 이 번은 지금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 이 번. V 얘기하는 거예요. V. V 브룸의 기대이론. 자, 삼 번 매슬로우. 하위 욕구가 충족됐을 때 상위 욕구가 만-, 그렇죠. 만족하면 위로 올라간다. 단계가 있다. 생한사존자 단계가 있다. 사 번 애담스 공정성 이론. 자, 자신이 기울인 노력과 보상 간의 관계, 비율을 다른 사람과 비교를 해서 공정하다고 느끼는 정도가 동기부여에 영향을 미친다. 공정하다고 느낄 때 그, 그런 게 영향을 미친다. 근데 행동, 동기유발은 불공정하다고 불공, 일치가 안 될 때 내가 기울인 노력하고 내가 받은 보상하고 이 관계의 비율이 타인과 준거인과 비교했을 때 일치가 안 되면 이때 이제 이거를 일치, 불일치를 제거하기 위해서 행동을 해요. 그때 동기유발이 되지만, 그러나 동기유발이라는 거는 그 다른 사람과 비교했을 때 느끼는 공정성의 정도가 동기부여에 영향을 준다. 이제 포괄적으로 표현할 때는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러나 불공평을 느낄 때 행동이 유발된다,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이런 것도 많이 헷갈리잖아요. 이런 거 다 정리를 해드린다고요. 여기서. 그러니까 행동 유발이나 동기 유발은 불공평하다고 느낄 때 이 불공평을 제거하는 쪽으로 행동이 유발이 돼요. 그러나 더 이걸 포괄적으로 표현할 때는 공정성의 정도가 동기부여에 영향을 준다라고 표현을 해요. 이게 반대말이 아니라 같은 말이에요. 같은 말. 얘는 좀 더 포괄적으로 표현을 한 거죠. 공정성의 정도가 동기부여에 영향을 준다. 이건 포괄적인 표현이고, 그러나 자기가 기울인 노력과 보상 간의 그 관계의 그 비율이 불일치, 타인과 비교했을 때 불일치할 때 이걸 불공평이라고 느끼는데, 이 불공평을 느꼈을 때 불공평을 제거하는 쪽으로 동기가 유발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기가 유발되는 거는 불공평을 느낄 때예요. 그러나 이걸 포괄적으로 표현할 때는 공정성의 정도가 동기부여에 영향을 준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이게 모순되는 말이 아닌 거예요. 이런 것들을 딱딱 정리를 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 고득점을 하려면. 뭐 이게 불공평이라고 하다가 공정이라고 하다가 이게 뭐지 하면서 계속 넘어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런 걸 자꾸 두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일단 일 번이 틀렸고요.